한 달 만에 강단에 섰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 오늘 어린이들 위한 설교 드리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 가장 귀한 선물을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가장 귀하고도 값지고 자랑스럽고 복된 선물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아이들 졸업 예배 졸업 축하하면서 드는 생각이 참 세월 빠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2013년도에 부임을 했는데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대학을 졸업합니다. 그러니까 참 time flies, time 시간이 플라이 나르는 것처럼 그렇게 빠르게 지나간 것을 새삼 느끼면서 오늘 졸업 예배 가운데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아이들 나가는 앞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지지해 주시고 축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우리가 아이들을 보면 아이들이 태어난 것 자체가 기적이죠. 그런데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야 합니다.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 되고 정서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야 합니다. 오늘 우리 신앙인들도 가만 생각해 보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거듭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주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존재가 되었다. Born again. 다시금 태어난 존재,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런데 태어난 것으로만 끝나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자라가듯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그렇게 자라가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예배당에 출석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새 생명을 얻게 된 우리들이 계속해서 자라가야 한다. 어떻게 자라가야 될 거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주시는 말씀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며 그랬죠. 그리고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이 말씀 속에 오늘 우리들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또 우리들의 그 신앙 안에서 자라감을 위해서 꼭 필요한 말씀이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을 보면 신령한 것들을 특별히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신령한 것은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영적인 선물을 의미합니다. 우리 학생들도 이 자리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보는 세상은 3차원 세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1차원은 뭐냐면 점과 점이 이어져서 선을 이루고, 2차원은 평면을 의미합니다. 3차원은 감각적인 세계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보면 이 3차원은 입체면서 그야말로 이제 공간이 있는데 시간이 있고 그렇지만 4차원의 삶이 있는 거예요. 4차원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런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무한한 세계가 있다. 영원한 세계가 있다. 바로 영적인 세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육과 혼과 그 영의 세계가 있는데 바로 이 4차원의 세계, 영적인 세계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들이 비록 3차원이라고 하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들이 지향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것은 뭐냐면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신령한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영을 응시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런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는 삶을 지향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좀 축약해서 말씀을 전해야 할 터인데, 오늘 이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삶이란 어떤 삶이냐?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신령한 삶을 사모하는 삶에서 나타나는 것은 언어 생활의 변화가 뒤따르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이제 14장 1절에 있는 말씀에서 뒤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특별히 예언하는 은사를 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 뒤에 나오는 3절의 말씀을 보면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하는 보다 더 구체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삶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얘기할 때 보다 영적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영적이다 그러면 이게 뭔가 추상적이고 피상적인 얘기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이다 그랬을 때 그것은 뭐 남들이 다 먹고 사는 밥도 안 먹고 텔레비전도 안 보고 일상생활과는 분리되고 유리된 채로 뭔가 이렇게 다르게 그런 점에서 차원이 다른 삶을 사는 것 같지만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보다 더 구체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의 그 주권 속에 살아가는 우리네 삶 속에서는 뭐냐면 이 삶의 변화가 따르게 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삶 속에서는 그 결과적으로 어떤 그 변화의 내용들이 있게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주시는 것은 가장 먼저 어떤 변화가 있게 되느냐, 언어 생활의 변화가 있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3절에 있는 말씀도 그렇거니와 우리 삶 속에서 신령한 것을 사모할 때 나타나는 변화의 첫 번째, 언어 생활의 변화다. 잠언에 대해 있는 말씀을 보면 잠언 18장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안 나타나는구나 말씀이 <laughs> 보니까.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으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성경 말씀, 이 말씀이 뭐예요? 잠언에서 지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사람의 말이 자기도 살고 남도 살게 하기도 하지만 자기도 죽게 하고 남도 죽이는 그런 힘이 어디에 있느냐? 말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14장 1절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으로 보자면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은 뭘 해야 되느냐? 신령한 것을 사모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삶의 변화 속에서 나타나는 것은 뭐냐? 말 잘하고 살아야 된다 그거예요. 말을 잘해야 한다. 그러니까 뭐냐면 축복의 사람들, 어떤 그 삶의 성공과 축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뭐냐면 언어 자체가 축복의 언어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 하는 말 속에 보면 아 다르고 뭐 다르대요? 어 다르다 그러잖아요. 같은 말이지만 표현하기에 따라 달라요. 자, 이번 여행 갔다 오면서 마지막 행선지가 이제 스페인 바르셀로나 들어는 보셨나요, 여러분? 예, 그런 데를 갔다 왔어요, 제가. 거기 FC 그 바르셀로나 축구 뭐 아주 잘하는 거기도 가봤습니다만. 아무튼 떠나는 이제 마지막 시간에 공항에서 이제 그분들은 문화가 뭐냐면 저녁 시간에는 식당을 안 열어요. 저녁 7시 반에 열어야 돼, 넘어야 식당을 열고, 그리고 밤 9시쯤 돼야 이제 저녁밥들을 먹으러 나오고, 뭐 보통 이제 그런 문화라고 합니다. 근데 저녁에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이게 이제 밥을 먹기도 애매하고 안 먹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여행사에서 이제 김밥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김밥을 준비해서 공항에 가서 이제 틈나는 대로 먹고 가라고. 비행기 타면은 밥 먹을 수 있는데도 그렇게 배려를 하더라고요. 고마운 마음에 그랬어요. 대표님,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참 고맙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굉장히 의례적인, 물론 이제 거기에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드린 인사지만 그렇게 했는데 옆에 있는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행사 대표에게. 아유, 장로님, 이 도시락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니까요. 그 말을 들은 장로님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의례적으로 느껴지지만은 그래도 저는 진심으로 인사를 드렸는데 같은 말을 해도 같은 도시락을 바꿔도 아, 이 표현하는 거에 따라서 그분의 반응이 그렇게 달라지는 걸 보면서 야, 아 다르고 어 다르더니 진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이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서 참 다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말 잘해야 돼요. 목사인 저도 그런 말로 어떤 사람들은 천박하게 표현하자면 말로 먹고 산다 그러는데 목사인 저이지만 저도 말에 실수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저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한마디 툭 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가 있고 누구의 마음을 닫혀버리도록 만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 용 빼는 재주가 없다고 살면서 부지불식간에 그런 이제 저나 여러분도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죠.
그 말 한마디가 입술에 30초가 30년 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들은 이야기지만은 그처럼 이 말 한마디가 참으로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부정적인 이야기, 입만 열면 불평하는 이야기, 이런 얘기하는 사람 곁에 가는 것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 의지와는 다르게 그런 사람들의 부정적인 영향이 내 삶에 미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사람들은 어떠냐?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말을 잘해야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냐면 그 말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앞날에 무슨 일이 있게 될 것이다라고 미리 예측해서 하는 예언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얘기할 때 예언자라고 할 때도 그 예언자는 앞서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고지하는 그런 뜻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성경이 의미할 때 예언은 뭐냐면 한자로 쓰자면 맡길 예자를 씁니다. 예금 통장할 때 그 예금, 그 맡길 예자거든요. 미리 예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하자면 믿음의 사람, 신령한 것을 추구하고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뭐냐면 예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기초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겁니다. 말에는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지 몰라도 각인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고 견인력이 있습니다. 각인력이 뭐냐면 말을 듣는 순간 그 말이 내 머릿속에서 각인이 돼요. 이렇게 그냥 프린트 하듯이 내 머릿속에 그 말이 각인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그 각인된 말이 그 삶을 추동해내는 거죠. 견인해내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그 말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말을 하더라도 할 수 없다 그러면 그것이 각인이 되어서 정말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고, 할 수 있다라고 각인을 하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삶이 추진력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견인이 되어서 그 할 수 있다의 삶의 결과를 빚어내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언어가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신령한 것을 사모하면서 무엇보다도 언어 생활의 변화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말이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희망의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말, 칭찬의 말, 기쁨 충만의 말, 아름다운 말, 은혜와 축복의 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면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데 사람은 생각이 신령한 것으로 바뀌어야 돼요. 말만 바뀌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5절로부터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 함께 귀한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이거예요. 생각이 삶을 결정한다. 그 얘기예요. 생각이 삶을 결정한다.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 이제 1절 읽으셨지만 그 뒤에 나오는 4절 말씀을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방언을 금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더 귀한 게 뭐냐면 가능한 한 뭘 하라? 예언을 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언을 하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들이 말을 할 때에 알 수 없는 언어로, 신령한 언어라고 해서 방언으로 이야기하는 것보다 여기에 얘기하고 있는 대로 가능한 예언을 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기초한 말씀을 리소스 센터, 우리 삶 언어의 어떤 자료가 되는 거기에서부터 나온 그런 언어를 사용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의 생각이 거기에 말씀에 기초한 생각을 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얘기예요. 자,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오늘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소위 말해서 이 혼이라고 하는 것은 영의 지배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금 생각을 지배하는 것은 뭐냐면, 생각이 뭐냐면 혼이죠. 그 혼을 지배하는 것은 뭐냐면 영에 의해서 그것이 지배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다. 그것이 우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을 때 우리들의 삶의 사고가 바뀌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우리들의 인생을 바꾸어내게 되는 원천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인생 속에 살려면은 우리들의 사고가 달라져야 되고 말씀에 기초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야 해요. 여러분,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려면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래요. 어떤 가정에서 두 부부가 살다가 살다가 서로 너무 다르고 사는 게 힘들어 헤어졌답니다. 헤어져서 이제 세월이 지나서 이제 재혼을 하려고 하는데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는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고 결혼정보회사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자기 신상뿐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배우자에 대한 이상적인 이야기를 거기에 이제 보냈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연락이 오기를 당신이 말하는 이상적인 배우자가 있는 것 같다고 그래서 만났대요. 그래서 그 정보회사가 소개해 준 대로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갔더니 그 장소에 누가 있더냐? 누가 있어요?
헤어졌던 바로 그 사람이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인지는 저도 몰라요. 그러나 이게 이야기가 갖고 있는 의미는 뭡니까? 우리 살면서 이상적인 것을 다 그리고 그러지만은 결국은 뭐냐면 생각의 문제다. 생각의 문제다. 처음부터 그 여자는 그 남자가 찾는 이상형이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고마워하지 않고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남편과 아내나 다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살아왔던 삶의 결과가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고 교회에서도 신앙생활하면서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생각이 사랑의 생각으로 바뀌고 고마움의 생각, 은혜의 생각, 희망 가득 찬 생각, 믿음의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생각이 고정된 채로요 살던 대로 살면 삶이 발전이 없어요. 삶이 피곤하고 고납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목회자들하고 참 오랜만에 같이 한 11일 같이 지내면서 겪게 된 일 중에 하나는, 보니까 우리들이 너나 서로 이렇게 멀리서 보고 서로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살고 하던가 하고 같이 여행을 다녀보니까 그 이제 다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자기가 섬기는 교회, 자기가 다니고 있는 교회의 크기가 자기 신앙과 믿음의 크기와는 상관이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큰 교회 다닌다고 믿음이 큽니까? 예? 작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믿음이 작은 거예요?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목회자들하고도 제가 이렇게 같이 보면서 드는 생각이, 큰 교회 섬긴다고 해서 근거 없이 교만한 사람들 참 우습습니다. 그런 사람. 그런 목회자들 참 우스워요. 작은 교회 섬긴다고 해갖고 늘 위축되어 있고 쫀쫀하게 굴고 그런 사람들 보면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 우리들의 생각이 그런 외형적인 것에 의해서 규정당하면 그 못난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또한 바뀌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자긍심 갖고 살면 되는 거예요. 거룩한 자신감 갖고 살면 되는 겁니다. 예수 잘 믿으면 되는 거고요. 오늘 내게 주신 이 교회가 내게 주신 최고의 선물임을 믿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교회, 남들이 부러워하는 교회, 하나님이 자랑스러워하는 교회, 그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데 거기에 뜻을 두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생각이 바뀌면 다 행복해지는 거예요. 오늘 제가 교회를 비우면서 담임 목사로서 마음은 항상 또 교회가 있죠. 우리 부목사님과 전도사님이 교회에서 기도해야 될 일들, 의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을 저에게 보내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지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교회에 큰 일이 있어요, 없어요? 교회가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대답이 없으시네. 교회 제가 없어도 교회 잘 돌아가요. 이유가 뭐예요? 우리 교우분들이 자기 자리 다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교역자들이나 우리 교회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자기 역할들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문제가 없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안식월을 더 열창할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느 교회 보니까 1년에 한 달씩은 꼭 하는 데도 있고 안식년 맞이하면은 최소한도 6개월은 하던데 1개월은 부족하구나. 네, 더 얘기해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입니다. 예? 담임 목사 부재해도 전혀 끄떡없는 게 그 좋은 교회예요. 여러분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너무 의존적으로 살지 마세요. 여러분 신앙생활을요, 누가 다 임의로 항상 채워주고 상 차려주는 건 아니에요. 뷔페 식당에 가가지고 앉아가지고서는 왜 남들은 맛있게 밥 먹고 있는데 왜 나는 왜 밥 안 주나 이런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양한 은사도 주시고 함께 더불어 신앙생활하는 귀한 동지들을 주시고 이런 귀한 공동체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은혜로운 생각으로만 가득하게 하시고 그야말로 여러분들의 생각이 항상 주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아갈 때 은혜 넘치는 신앙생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신령한 삶을 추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주는 말씀의 의미는 신령한 것을 사모한다. 그것은 뭐냐면 땅의 것에 너무 연연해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생각과 지식과 한계를 넘어서는 세상의 것을 구한다는 의미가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어떤 그런 어떤 세계관 이런 것들을 갖고 우리 자신을 그리고 세상을 그렇게 예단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삶을 추구하는 삶은 뭐냐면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보편적인 그런 잣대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꿈, 그러니까 내 인간 욕망을 어떻게든지 실현해 보기 위해서, 오늘 장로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지만 내 것, 내 생각, 내 뜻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든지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보편적 그것을 넘어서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그 가치관 속에, 그런 세계관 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꿈, 그런 비전, 그런 기대를 갖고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딕 윌스라고 하는 감독님이, UMC 감독님이 계신데, 연합감리교회 그 감독님은 교회가 이제 다 쇠퇴해가지고 문 닫는 교회로 파송이 되었는데, 그 교회로 파송된 목사님이 감독님이 되시기 전에 그 교회에서 큰 부흥을 일으키셨어요.
그 부흥을 일으킨 이후에 그분이 책을 쓰셨는데 하나님의 꿈으로 깨어나라 하는 그런 책을 쓰셨는데 거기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좀 읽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함께 읽을 수 있나요? 지금 내 모습이 어떠한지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작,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기 원하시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참 귀한 말씀이라고 봐요. 오늘 내 상황 속에 처해 있는 내 모습이 다가 아니라 그런 얘기죠. 내가 오늘 병들어 있고 내가 여러 가지 심각한 삶의 어떤 그 난제를 만나고 있고 내 여러 가지 삶의 형편이 참 어렵고 힘들고 암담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 예수의 사람들은 뭐냐면 그 삶 속에, 내 삶 속에 함께 해주시는 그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시기 원하시는지 그게 중요한 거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게 중요한 거지. 내 삶에 주어진 그런 형편과 조건들이, 그런 처지들이 그게 내 인생을 주장하는 것일 수 없다. 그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그 믿음이 그래서 중요한 거다. 그러면 내 인생 거기에서 끝나는 거다. 이기는 거다. 승리하는 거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야말로 세상에 의해서 규정당하고 굴종하고 거기에 끌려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인생 되시고 신령한 주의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힘주심과 함께하심 속에 신령한 것을 사모하면서 우리들의 언어가, 우리들의 생각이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꿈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짐으로 하나님 앞에도 영광이 되고 많은 이들에게도 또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